출발!
출발.
지금 보시는 디자인은
자기 거, 자기 거 보러 왔다고.
어, 어, 이거 뭐야?
어? 어, 되게 빵빵하네. 장당 만 구천오백 원. 어.
양수 압력이 있잖아요. 그러다 갑자기 딱 허공에 나오면은 애들이 많이 놀라요.
아, 네.
네.
옛날 같은 경우에는, 네, 옛날 같은 경우 이런 식으로 이제 아이를 똘똘 감쌌는데, 이제는 좀 이렇게 진화가 돼서 좀 이제 편하게 지퍼 형식으로 이런 식으로 압박밴드로 이렇게.
이렇게 덮는 거 아니었나요? 아, 네네. 아. 아. 진짜 많다. 이건 소재가 뭐예요?
다 거의 대부분이 오가닉. 애착 인형.
응, 선생님 봐봐.
꽃무늬가 있는 애가 있고 없는 애가 있죠? 꽃무늬 있는 애들은 지금 보시면 blossom으로 들어가요. 보통 애기 지금 첫째시죠?
네.
그러면은 미디움 사이즈로 구매해 가시는 게 좋은 게 애기들이 인형을 이렇게 잡는 게 아니라요. 이렇게 잡거든요.
음.
아, 아.
그래야 엄마 터치가 느껴져서 애기들 좀 더 더 좋아해요.
아.
알겠습니다. 아, 귀엽다. 이건 뭐야?
엄마들이 왔었어야 됐어.
작은 거는 용량이 아기가 백오십 정도 먹게 되면은 여유 공간이 많이 없기 때문에 분유가 섞일 공간이 없다는 얘기.
네네. 아.
그래서 백오십 정도 먹으면 사실상은 큰 젖병으로 바꿔주셔도 꼭지는 에스에스하고 에스 하나.
저 겉싸개 하나 사자. 머리가 어디에? 여기죠?
여기도 할 수 있고 이렇게도 가능하고 이렇게도 가능하고. 저희 욕조만 하시면 오만 오천 원이시고
십구만 원에 이만 팔천 원짜리 방수유 특대형 드려요.
아.
나는 방수유 특대형 필요 없어요 하시면 중형으로 두 개 갖고 하셔도 돼요. 어, 신생아 때.
아, 네.
그래서 아기가 태어나면 바로 사용하시는 게 요거. 그 다음에 아기가 두 달이 되면요, 머리가 단단해져요. 처음에 태어나면 아기 머리 말랑말랑해요.
목욕타월입니다.
아, 목욕 타월이요?
그래서 이거 여기서만 아니면 못 사는 가격이고요.
보통 목욕 타월은 몇 개 써요?
요거는 보통 목욕 타올은 얘 다섯, 여섯 살까지도 충분히 써요.
보통 살 때 신생아는 한 몇 개 정도 필요해요?
몇 장 정도 사는 거예요?
엄마가 다 틀린데 최소 두 장은 제가.
할 마음이 있어야지 오면 좋을 것 같아. 할인이나 이런 게 많으니까. 그러니까 너무 빠른 시기에 오면 안 좋아. 계속 신상이 나오는데.
얘 십이만 오천 원밖에 안 해.
그 혹시 사각형이면 애들이 잡기가 어려울 아,
손이 작아서 이렇게
핑크해, 하얀색 해.
아, 고민이네.
근데 하얀색이 더 귀엽긴 하지.
근데 사실 이쁜 거는 하얀색 blossom이 제일 이뻐요.
하얀색에, 예. 그럼 이걸로 해주세요.
그냥 이거 하얀.
어, 손빨래 또는 세탁기 사용하실 거면 세탁망에 넣고 물코스 또는 찬물 세탁 해주시고 건조기 사용은 안 되세요.
아, 네네. <laughs>
야, 이것도 진짜 귀엽다.
이렇게요?
쭉 당기시면 돼요. 팔 넣으시고 가운데 머리 넣으실게요. 옷처럼 입으실 거고 요 가운데다 애기 넣을 거예요.
어, 무거워, 무거운데? 되게 무거워. 이거 버티나?
안쪽에 있는 면 있죠? 여기 먼저 넣으실 거예요.
네. 아, 네네.
아버님은 반대쪽이시고.
네네.
그래서 쭉 당겨서 애기 다리 한쪽 먼저 넣으실게요. 하고 머리까지 덮어주세요. 애기들은 목을 못 가누니까 목 덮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애기 넣으실게요.
목을 못 가누니까.
이게 조금 더 수월하시죠?
다리를 삼백육십 도 꺾어버리네.
해서 머리까지 다 덮어주시고요. 저희 밑에 보시면 엉덩이 패드 따로 있어서 쭉 잡아 올리시면 엄마가 이렇게 안아주는 것처럼 양쪽 다 쭉 당겨주시면
왜냐면 걔네 천기저귀 조금 보셨나요? 처음 보세요.
아니요, 잘 몰라요. 네.
그러면 이렇게 간단하게 장단점 짚어드릴게요.
아, 네.
이렇게 개량돼 왔어요. 이 전시장 안에 이렇게 세 가지 타입이 있고요. 옛날 거.
네.
이런 건 한 장에 한 삼, 사천 원 정도 할 것 같고요.
음, 이거 이 집에서 쓰는 거잖아.
네.
아,
엄마들이 보통 이런 건 목욕 타올로 많이 쓰세요.
네.
아, 네.
기저귀로 쓰려고 하면 열 장 넘게 하루에 쓰 필요한데 이게 세탁해서 다 엉키고 막 해가지고
아,
네네.
노동이 많이 가거든요.
음, 네.
접어놓은 모양으로 나오기 시작했고요.
음, 네네네.
아,
근데 이런 건 한 장에 한 칠천 원, 칠천오백 원 정도 할 것 같은데 신생아 한두 달은 괜찮은데 아기가 이제 활동량이 많아질수록 이제 새 나오거든요.
네네네. 네.
아,
그래서 일회용 기저귀랑 똑같이 새지 말라고 잘 쓰라고 이렇게 개량돼 온 거랍니다.
음, 네.
얘는 대신 단점이 가격이 제일 비싸요.
네.
아, 네.
그래서 요 주름 있는 거 열 장 하고요. 방수 커버 두 개 세트가 십오만 삼천 원부터 합니다.
아,
음, 네.
혹시 뭐 요런 걸로 하시면 한 팔만 원 정도만 하시. 얘는 이렇게 옆에서 잡아주거든요. 신생아는 들어보셨던 것처럼 물변이 많아요. 일로 흘러서 여기가 다 묻어요.
음,
얘 갈 때마다 얘도 자주 교체해야 돼서 얘를 더 많이 준비하셔야 되세요.
음,
그럼 결국 제일 비싼 가격이랑 비슷해지는데 빨래만 자꾸 늘어나니까 저희는 편하게 쓰시라고.
그렇겠네요. 아,
십오만 삼천 원 당연히 적은 금액은 아닌데 일회용 기저귀 뭐 한 달치도 못 사는 금액이거든요.
아, 네네.
그거 생각하시면.
음, 방법은 어렵지 않네.
네.
이거는 계속 빨아서 쓸 수 있는 거죠.
둘째까지도 써요.
아, 그래요? 이거?
네. 근데 요 방수 커버는 요게 휴대폰 배터리처럼 소모품이라 깨지니까 둘째 때는 보통 커버는 새로 사시더라고요.
새로 하시고.
기저귀는 둘째까지도 써요.
윤지야, 색깔을 정해야 한대. 네?
섞어서 그러면 이렇게 하나씩.
네 개면 돼? 아니면 여덟 개 필요해? 어떻게?
그냥 여덟 개 할까? 어차피 필요한 거잖아.
근데 두 개 세트도 있대. 그건 총 여섯 개?
두 개 세트도 있다고?
그러면 여섯 개 할 때 사이즈를, 그러니까 큰 거 세 개, 작은 거 세 개가 필요할까요? 큰 거 두 개, 작은 거 네 개가 필요할까요?
애기가, 아니면 작은 거 세 개, 큰 거 세 개?
큰 거 세 개지, 결국.
음, 그렇죠. 그렇게 하는 거죠. 만약에 여섯 개로 한다 하시면은.
힘이 좀 더 있으니까.
저 폭신이, 폭신이 골라야 돼.
확실하게 짧으면, <laughs> 짧으면 안 되는 거.
어, 사용하면 안 됩니다.
네. 이것도, 이것도, 어.
그리고 요거 배기 커버거든요, 애기들. 인견이라 시원해요. 요거 선물로 드릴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어?
아, 그러면은 단품 하나, 하나하나씩만 사시는
네네.
어, 네네네.
거예요?
이랑 그냥 일반 타월 하나 맞죠?
그 다음에 아까 뭐 하나 주신다는.
네, 그게 요거예요.
아, 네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절로 나가야 하나 보다. 가자.
이제 애기, 이제 애기 태어나도 돼.
오길 잘했다. 어, 오길 잘했다.
그런 것도 하나 사야 될 것 같긴 한데, 영유방.
저런 거? 저런 거 좀 나중에 보자. 난 제일 필요한 건 다 샀어. 소감이 어떠세요?
이 정도면 이제 뽕치 태어나도 되는 거 아니야?
진짜 다 샀어, 다.
이건 애기띠 산 거고, 이거는 메쉬 소재라서 시원하대. 그리고 여기 젖병 작은 거 세 개랑 큰 거 세 개. 그래서 여기 이렇게 호랑이도 젖병에 그려져 있대. 젖병을 사니까 얘네를 이렇게, 이렇게 어, 젖병 소독기를 세척기를 줬고, 그리고 요거는 기저귀, 천기저귀인데 요렇게 요게 개당 만 원.
음. 이거랑 같이.
그래서 이렇게 같이 해서 이렇게 싸는 거래. 여기 접고 이게 제일 귀여워. 오늘 산 거. 어, 사만 오천 원 주고 산 가장 유명한 애착 인형. 애기들이 이렇게 귀 잡고 이렇게 다닌대. 이렇게 하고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엉덩이 벅벅 긁으면서 나오는 거고. 이렇게 어? 이거 이제 태어났을 때 데리고 올 때 이거 싸게. 이거 나중에 이불로도 쓸 수 있게. 이거는 애기 태어났을 때 여기다 베개 놓고 여기서 놀 수 있게 이불 같은 거 놓고 호랑이 그려져 있어.
음.
그래서 가운! 가운인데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해갖고 다 하면 여기다 눕혀갖고 하는 거지.
음. 근데 팬더네.
근데 이게 진짜 천이 엄청 부드럽다?
음.
대박이야. 이거 만져봐. 자, 대박이지?